All my friends are heathens, take it slow. Wait for them to ask you who you know.
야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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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왼쪽 자. 씨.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다크캣입니다.
아, 야, 닥쳐라. 그 인사말 지어라.
아, 오케이.
와, 사람 많다, 사람 많다.
나 럭키님이랑 같이 잘래. 나 럭키님이랑 같이 잘 거야. 야,
201호, 이렇게 201호 빨리.
난 202호, 난 202호. 나 202호에 남자랑 같이 자고 있어.
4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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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층.
어떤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있어, 난.
어, 나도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자고 있어.
야, 거울에 보이는 내 모습이 너무. 역시 골드문.
뭐.
야, 내려 내려 내려.
개소리.
왜 403?
나나나난, 나난난, 나난, 나난난.
야, 나 403호 키가 있는데 403호가 안 들어가죠.
왜 그래, 왜 그래?
<laughs> 럭키님 뒤졌나, 럭키님 뒤졌어?
럭키님 죽었어요? 설마 죽었어요, 럭키님? 럭키 세상에 나와! 야, 미안해! 럭키 미안해.
Attention, please. There has been a report of an emergency. Proceed calmly to the nearest exit and leave the building immediately.
어! 뭐야?
Do not use the elevators,
어, 불 꺼졌어.
야, 진짜 세상에.
일단 나와 있어. 거기 현관문 앞에 나와 있어.
나와, 나와, 도망가, 도망가.
야, 빨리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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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엘베, 아니야, 엘베 타지 마. 엘베 타지 마.
럭키님 어디 있어요? 1층, 1층. 1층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조심해.
우와!
나 로비 있어, 로비.
우와!
애들 다 여기 있어.
우와!
애들 다 여기 있어, 다행이다.
우와!
오케이, 오케이. 어, 나도 왔어, 나도 왔어, 나.
왔어, 왔어, 왔어. 어, 우야, 야, 조심.
예, 내려.
어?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오케이, 됐다.
우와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안 돼! 나 뒤지면 안 돼! 나 이 세계에서 뒤지면 안 되는데. 안 뒤졌어, 다행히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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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검은색이 물려오고 있어요.
럭키 뒤졌다, 럭키 뒤졌다.
빨리, 빨리.
어머머머머머마, 어머머머머머마, 어머머머머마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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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저 뒤에 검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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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로기니 저기 이게 보여요? 빨리, 빨리 밑으로 내려가야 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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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먼저 들어가세요. 먼저 빨리 빼야 돼. 먼저 들어가세요. 빨리, 빨리. 들어가, 들어가,
245. 문 열어! 열렸다.
G 있어, G. G한테 체력 달아.
나 옥상으로 갔어.
아, 그러니까.
나 옥상으로 갔어.
에이, 여기 가자!
우와!
체력 단다고.
나 나왔는데? 나 왔어. 나 왔다고.
<laughs> 야, 저기다!
아, 저기 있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럭키 찾았어, 럭키 찾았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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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. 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.
여기요, 이 씹새끼들아. 나 좀 구해주세요.
탈출했다! 우리 탈출했다!
못해줘. <gasps> 나는 오늘부로 자살.
<laughs> We made it to the roof.
룩. 예이, 예이.
Yeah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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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깬 거야?
깼다, 깼, 안 깼?
Oh no.
어, no.
Oh no.
Oh no.
망했어.
마지막이다. 마지막이야. 우린 이제 마지막이야. 우린 이제 여기서 괴물을 피해 다녀야 할 것이야.
나한테 자살할,
자, 괴물 피하기! 시작!
우와!
괴물이 저 쏘는 빨간색을 피해야 돼. 아!
뭐야, 이거?
맞았다.
우와!
안 아픈데요?
우와!
야!
<laughs> 안 아프잖아요. 어떻게 된 겁니까? 이게 뭐야, 이게 장난감 아니야?
오.
얘가 침을 뱉,
장난감, 장난감.
달려오는 게 너무 무섭겠다.
야.
야, 이거, 얘 지금 토하고 있어. 아, 더러워.
아,
아!
<laughs> 쟤 뒤졌어. 이거 일단 우리끼리.
약해요.
일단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우리끼리라도 가. 아, 뭐야?
일단 우리끼리만 일단 살자.
<laughs>
나가자. 야, 로비 나가지 마. 로비로 나가지 마라.
안 나갔어. 아, 근데 이거 저절로 나가죠.
나갔네, 씨. 기다려봐. 깰 때까지 기다려.
어.
야, 나 체력 진짜 딸피야, 진짜. 나 죽을 것 같아.
나는 거의 풀피인데.
오! 야야야! 야!
안 돼!
<laughs>
어, 어.
아, 그 신고 받고 왔나봐.
Don't worry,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지켜주세요.
자, 드디어.
아, 지켜주셨네.
간 럭키. 간 럭.
와,
와, 박수!
잘생겨.
박수, 박수!
<laughs> 뭐, 깼어요?
와, 살아남았습니다.
어, 깼어, 깼어. 와, 가족들도 살았네?
Thanks for
Thanks for helping us out back there with 어쩌고 저쩌고.
와.
씨발.
아, 럭키 이제 영상 끄세요.
no problem.
No problem.
Be glad you 만나서.